네, 대선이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정치권도 시시각각 요동치고 있는데요. 오늘 G1 뉴스에선 강원도를 방문한 더불어민주당 송영길 당대표 모시고 대선 관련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네, 대선 선거운동이 이제 본격화됐습니다.
네.
공식 선거운동은 이제 초반인데요. 여당 대표로서 강원도를 방문하신 이유가 있으실 것 같습니다.
네. 강원도는 우리 민주당의 정책이 가장 잘 구현될 수 있는 지역이고, 실제로 지난 평창 동계올림픽을 성공적으로 마무리했고, 그에 따라서 서울에서 강릉까지 KTX 같은 인프라가 만들어지고 또 동해선 철도가 착공이 됐습니다.
네.
그리고 남북의 화해 협력을 통해 강원도의 미래 비전을 발전시켜낼 수 있는 정부가 민주당 정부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강원도민들의 지지를 호소하기 위해 왔습니다.
네. 네, 강원도 관련 공약 좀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역의 큰 현안이기도 한데요. 강원특별 평화특별자치도 이재명 대선 후보의 제일 공약이기도 한데요. 이게 해묵은 공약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게 과연 대선 이후에 잘 추진될까 하는 우려의 시각도 있는데 이 부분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네, 아시다시피 저희 당은 172석을 가지고 있는 과반수의 그런 집권 여당입니다. 이재명 후보의 추진력과 결합이 된다면 잘 되지 않을까 싶고요. 지금까지 강원도가 한강 수계 지역으로 또 군사 기밀 보호 지역으로 여러 가지 제한을 통해 재산권 행사가 제한됐는데 특별자치도를 통해서 많은 발전의 계기가 만들어질 거로 생각이 됩니다.
네, 국민의힘에서는 좀 특별자치도긴 한데 경제특별자치도라는 점을 강조하고 있는데요. 평화를 강조하는 또 의미가 조금 있을까요?
평화가 바로 경제라고 생각이 듭니다. 아시다시피 이 군사적 긴장이 강화되면 얼마나 경제가 어려워지겠습니까?
네.
2024년 우리 동계 청소년 올림픽 성공을 위해서라도 평화가 바로 경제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또 하나의 강원도 공약 관련해서 여쭤보겠습니다. 오색 케이블카도 지역의 주요 관심사고 현안인데요. 최근 이재명 대선 후보께서 강원도를 방문하셨을 때 오색 케이블카 사업 추진 관련해서 처음에는 부정적인 입장을 좀 표하신 것 같은데요.
네.
이 부분 대선 후보로서 공식 입장은 어떤 거라고 보면 될까요?
아시다시피 환경부와의 앞으로 협의가 남아 있습니다. 그 협의가 잘 되어서 환경과 개발이 조화될 수 있도록 뒷받침하겠습니다. 케이블카가 환경 피해 측면도 일부가 있겠지만은 오히려 여러 가지 산길을 따라 오히려 산림 훼손을 방지하고 노약자나 장애인들이 또 설악산을 즐길 수 있는 그런 시설이 되기 때문에 경제에도 도움이 되고 그래서 잘 조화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마지막 질문입니다. 이번 대선에서 강원도민들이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후보를 지지해야 할 이유가 어떤 거라고 보시는지 말씀을 해주시죠.
강원도를 지금까지 발전시켜온 정부, 강원도에 의미 있는 인프라들이 만들어진 게 다 민주당 정부 때로 저희는 생각을 합니다. 저희 당은 172석의 뒷받침을 받는 이재명 후보를 당선시켜주면 모든 예산과 법률이 추진력 있게 만들어질 수가 있습니다. 코로나 위기를 극복할 수 있는 위기극복 총사령관, 그리고 경제를 살릴 수 있는 유능한 경제 대통령, 국민을 갈라치는 것이 아니라 통합시킬 수 있는 통합 대통령, 그리고 평화를 지켜내는 이재명 후보를 통해서 강원도의 발전, 2024년 강원도 동계 청소년 올림픽이 성공할 수 있도록 이재명 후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더불어민주당 송영길 대표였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